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속에는 질병의 문제와 또 사업장의 문제, 물질의 문제, 자녀의 문제, 남편과 아내의 모든 문제가 다 들어있어요. 기도 시리즈가 어느덧 일 강에서 십 강까지 오늘 마지막 강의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이 일 강에서 십 강까지 들어오셔서 들으신다면 신앙생활에도 놀라운 업그레이드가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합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을 거쳐서 베다니에 내려오고 계셨어요. 그리고 저 멀리 보니까 무화과 잎이 보였어요. 그런데 예수님 몹시 시장하셨어요. 그리고 무화과 나무 밑으로 가서 무엇을 구할까 하고 봤는데 열매가 하나도 맺혀지지 않았어요. 물론 예수님도 무화과 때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무화과 나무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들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저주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제자들과 함께 아침 일찍 지나가는데 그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린 것을 보고 베드로가 너무나 깜짝 놀라서 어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랐나이다 이렇게 소리치며 깜짝 놀라했어요. 그때 예수님 뭐라 그랬을까요? 하나님을 믿으라. 보이는 현상에 너희들이 놀라지 말고 보이는 현상에 잠깐 응답받았다고 펄펄 뛰고 기뻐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이 산더러 들려 저 바다에 던져지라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들 지금 가정에, 사업장에 태산 같은 문제가 있습니까? 또 질병으로 인하여, 자녀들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그 태산 같은 그 문제, 하나님께서는 이 산더러 들려 저 바다에 던져지라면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지금 여러분들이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의 시간들을, 그 고통의 마음들을 믿음으로 선포하고 믿음으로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어버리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바다에 던져버리라는 것은 우리 이 세상을 얘기하잖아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에게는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가 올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 맡겨버리고 여러분들이 의심하지 않는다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무엇이든지 속에는 안 들어갈 것이 없이 다 있어요. 질병의 문제와 또 사업장의 문제, 물질의 문제, 자녀의 문제, 남편과 아내의 모든 문제가 다 들어있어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들이 의심만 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부르짖고 기도한 것이 있었다면 반드시 그대로, 여러분이 기도한 그대로, 소원하는 그대로 이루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그리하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반드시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나니, 여러분들이 중언부언하고 기도하고 중언부언하고 선포하고 우리가 믿음 없이 찬양하고 믿음 없이 물질 드리고 감정으로 우리의 탐욕으로 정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선포한 것 하나님 기뻐하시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우리가 신앙생활은 한 단계 한 단계 우리가 나아가는 거예요. 그 자리에 있는 것도 안 되고 뒤돌아보는 것도 안 되고 우리는 성화되어서 점점 점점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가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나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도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이 땅에서도 복을 받지만 저 영원한 나라에서도 나의 상급이 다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항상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일 강에서 십 강까지 이 말씀을 들으시고 반드시 여러분의 삶에 저는 놀라운 변화가 있으리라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능력 있는 신앙생활을 할 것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시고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